아니, 제가 어제 승우아빠님이 키친 마이야르를 운영하시잖아요. 사실 승우아빠님이 그 오픈할 때부터 오라고 했거든? 근데 사실 그거 너무 멀고, 그게 강남 쪽에 있으면 가겠는데, 그러니까 강남은 맞는데 테헤란로 쪽에 있으면 가겠는데 그게 압구정 쪽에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가기가 좀 빡셌어. 그러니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테헤란로에서 압구정까지 가는 게 한 3, 4km밖에 안 되거든? 한 3, 4km? 근데 그 구간이 헬이야, 헬. 그래서 그동안 못 가고 있었어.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 자동문 축구단 끝나고 키친 마이야르 가서 회식했거든요. 근데 저는 또 끝나고 일이 있어가지고 못 갔고, 그러다가 어제죠. 오랜만에 쉬는 날이라서 와이프랑 같이 키친 마이야르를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승우 아빠님하고 이제 저하고 친분이 있죠. 친분이 있지만 친분과는 별개로 냉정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아닌 건 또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아닌 건 또 제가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냉정한 어떤 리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사동 이 압구정에 있잖아. 그래서 너무 복잡할 거라고 생각했단 말이야. 차를 끌고 가기에. 그런데 발렛이 된대. 그래서 일단 갔어. 아니나 다를까? 복잡합니다. 날씨도 어제 비 온 이후라서 사람이 많았어. 근데 그 골목이 되게 복잡해. 그 도로가 좁아가지고 들어가는데 좀 빡세더라고. 아, 여기서 발렛이 된다고? 딱 갔는데 발렛이 되게 잘 돼 있더라고. 아, 발렛 타긴 되게 편해요. 그래서 차를 가지고 가기도 너무 좋다. 발렛 아저씨가 누가 봐도 발렛 하는 곳에 딱 대기해서 내리자마자 알아서 딱 정리해 주셔요. 그리고 미리 승우아빠님한테 얘기 말씀을 드려가지고 예약을 해놨어요. 1시에 갔는데 와, 그 시간에도 줄을 엄청 서 있더라고. 진짜로. 가장 놀란 점은 사람이 되게 많았거든? 근데 답답해 보이지가 않아. 식당이 개방감이 있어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사람 많은 식당을 딱 갔는데 그거 알죠? 테이블 다닥다닥 붙어있는 거. 나 그거 진짜 싫어하거든. 넓고 좁고가 아니라 들어갔는데 테이블과 테이블 사이가 붙어있어서 내가 말하면 옆에 모르는 사람 테이블에 들리고 막 이런 거 알지? 그렇지 않더라고. 되게 간격도 넓고 널찍널찍하게 배치를 해놔가지고 딱 들어갔을 때 일단은 탁 트여 있어, 시야가. 그래서 그게 일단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앉았지? 와이프랑 앉았는데 메뉴를 2개 시켰어요. 일단은 2개랑 음료 2개. 와이프는 그 요즘에 뭐 하던데? 콜라보 뭐 하던데? 기네스 맥주랑 뭐 콜라보를 해요. 그래서 그거 하나 와이프가 흑맥주 시키고, 기네스 흑맥주, 오이 모히또. 근데 무알콜로 오이 모히또라고 있더라고. 그거 한 잔 시키고, 그 다음에 통골뱅이 냉파스타, 그리고 고기를 좀 먹어야 되니까 스테이크, 마이야르 스테이크 그렇게 시켰어. 시키고 기다리고 있는데 승우아빠하고 인사를 했죠. 승우아빠가 그 앞에 테이블 방송하는 데 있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냥 막 다가갔어. 승우아빠한테 다가가니까 약간 그 <laughs> 웨이터분이 좀 당황하시더라고. 그 서빙하시는 분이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그래서 약간 당황하시더라고. 그러니까 내 지인인 줄 몰랐던 거지. 근데 아무튼 나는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서 승우아빠님 좋았어요 이러고 인사했지. 오셨어요 이러고. 승우아빠님이 또 얼마 전에 둘째 아이를 출산하셨잖아요. 생색내는 건 아니지만 또 제가 선물을 사갔습니다. 예, 와이프랑 아가 옷이랑 이런 거 해가지고 전달하고 뭐 시키셨냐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 이거 시켰다고 하니까 승우아빠님이 맛있다고 맛있다고 괜찮다고. 근데 연어 스테이크, 연어 포케가 맛있대. 그래서 저는 연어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와이프가 연어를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넣어주겠다고. 연어 포케를 안 시켰는데 자기가 쏘는 느낌으로 넣어주겠다고 하시는 거야. 아, 마다할 이유가 없죠. <laughs> 굳이 주겠다는데. 근데 이제 나는 걱정되는 게 이 메뉴가 너무 많이 시키면 남기잖아. 맛있고 맛없고가 떠나서 이게 배가 부르니까 남기게 될 거 아니야. 아니 그러면은 남기면은 맛없어서 남겨줘야 할 거 아니야. 실례잖아. 어쨌든 아는 사람 식당에 왔는데, 레스토랑에 왔는데. 근데 어쨌든 뭐 그렇다고 하니까 시켰어. 맨 처음에 이제 음료수가 왔거든. 오이모히또랑 맥주가 왔는데 와이프는 술을 좋아하니까 맥주를 먹더니 너무 맛있다고 하고, 나 오이 모히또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 원래 그 모히또 하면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 잔.
모히또 가가지고 몰디브나 한잔 하려니까.
그런 느낌으로 이제 먹었는데 생각보다 오이랑 모히또가 괜찮더라고. 그 다음에 나온 게 뭐냐면은 통골뱅이 파스타가 나왔어. 이게 통골뱅이 파스타야. 근데 나는 파스타가 내가 생각한 그 파스타가 아니더라고. 약간 파스타라기보다는 비빔면 같아. 약간 비빔면 같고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게 골뱅이고 이게 튀김이거든? 이거랑 같이 먹으래. 아, 근데 이게 너무 맛있었어 진짜로. 아니 거짓말 안 하고요. 이거를 나 혼자 다 먹었어. 냉파스타인데, 그리고 이 튀김이, 아 이거 튀김 너무 맛있어. 이거 튀김에 골뱅이 같이 먹는 게 나는 이거 골뱅이까지는 그럴 수 있어. 왜냐면 골뱅이 소면은 우리가 먹어봤으니까. 근데 이 튀김하고 이게 잘 어울릴까 좀 걱정이 됐거든? 아, 근데 내가 사실 뭐 미식가도 아니고 맛을 잘 표현을 못하니까 뭐라고 말을 못하겠는데, 진짜 여러분들 혹시라도 키친 마이야르 가셔서 뭘 시키지 하시면은 전 일단 이거 무조건 시켜라. 말이 안 됩니다. 제가 지인이라고 지금 뭐 띄워주는 게 아니라 저는 맛없으면 맛없다고 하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었어. 이거 대박이에요. 그리고 튀김이 진짜 잘 튀겼어. 엄청 맛있어요 이거. 그리고 내가 생각한 그 파스타가 아니었어. 나는 그 파스타집에서 파는 뭐 토마토 파스타 뭐 있잖아. 해물 파스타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야. 이 고수거든? 나 고수는 싫어해. 근데 이 고수를 빼고 그냥 이것만 먹어도 고수 향이 안 나고, 그리고 내가 잘못해가지고 이걸 먹었어. 빡빡 긁어 먹다가 고수 하나 먹었는데 고수 향이 엄청 세더라고. 저는 또 고수를 싫어하는 이유가 제가 또 얼굴이 고수니까. 예, 얼굴이 고수랑 또 비교해도 강추. 다음으로 이제 아까 시킨 거, 이게 두 번째로 나왔는데 연어 포테? 뭐 이거야. 이거 솔직히 말하면 저 한 조각 하나만 먹었어요. 와이프가 다 먹었고. 근데 연어를 먹어보고 느낀 거 뭐냐면은 내가 그동안 먹었던 연어는 확실히 냉동이었구나, 이걸 느꼈어. 원래 그 뷔페 같은데 결혼식장이나 이런 데 가면 연어 나오잖아. 근데 냉동이잖아. 그러니까 사실 식감이 안 좋거든. 근데 이거 하나 먹어봤는데 부드러웠어. 진짜 부드럽고, 이것도 이건데 옆에 이게 라이스 페이퍼래. 이거 맛있더라고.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솔직히 나는 그냥 그랬다. 왜냐면 내가 연어를 안 좋아해. 기본적으로 제가 연어를 안 좋아해서. 근데 와이프는 다 먹었어요. 와이프는 엄청 맛있다고 해서 이거 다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게 이거거든. 마이야르 스테이크. 이게 지금 그림상으로 되게 조그매 보이는데 이거 되게 커요. 이거 <laughs> 잘랐더니 씨, 엄청 많아가지고 와 씨. 근데 여기서 대박이 뭔지 알아? 이 스테이크가 일단 맛있어요. 그리고 끝에 약간의 지방이 있는데 이거 잘라서 먹어야 돼. 여기가 지방이고 여기가 살이야. 그럼 이게 세로로 자르고 이게 뼈거든? 뼈에 붙어있는 살은 엄청 맛있고요. 근데 지방이 이렇게 와이프가 잘라주다가 지방만 자른 거야. 그래서 이 지방만 내가 모르고 먹었어. 나는 같이 있는 줄 알고 먹었다? 지방이 맛있어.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 나 놀랬어. 그래서 지방인데 고소하더라고. 그리고 같이 먹으면 밸런스가 굉장히 좋다. 그리고 소스가 엄청 맛있어요. 이 소스가 후추향이 확 올라오는데 내 스타일이야, 이 소스. 이렇게 보면 되게 느끼할 것 같잖아. 그리고 나는 약간 이런 스테이크 나오는 소스는 약간 그 돈가스 소스 같은 색깔의 그런 것만 먹어봤지, 이런 소스는 사실 내 취향은 아니거든. 근데 이 소스 진짜 맛있더라고. 그리고 내가 진짜 놀란 게 뭐냐면 감자튀김이 진짜 개맛있음. 감자튀김 개맛있어. 진짜 나 감자튀김 이거 내가 다 먹었어. 그래가지고 와이프가 좀 먹다가 아니 왜 네가 다 처먹냐고 이렇게 험악하게 말하지 않았지만 자기 몇 개 먹지도 않았는데 왜 나보고 다 먹었냐고 뭐라 할 정도로 다 먹었어요, 이거 내가 감자튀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롯데리아나 맥도날드식 감자튀김을 좋아하고 버거킹 쪽 감자튀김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근데 내가 거짓말 안 하고 태어나서 먹어본 감자튀김 중에 제일 맛있었어. 진짜 뻥 안 치고 여러분들 이거 먹어봐. 마이야르에서 내가 보기엔 감자튀김 대박이야. 이거 감자튀김 개맛있어 진짜. 내가 태어나서 먹어본 감자튀김 중에 최고입니다.
여기 감자튀김이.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여기 튀김도 맛있었어. 그리고 여기 튀김도 맛있었거든? 튀김 맛집 아닌가? 그래서 이거 3개를 먹었잖아요. 양이 생각보다 많거든? 근데 내가 한 요거 반쯤 먹었을 때 아, 배부르더라고. 왜냐면은 이걸 내가 거의 다 먹었거든. 그리고 와이프가 이걸 다 거의 다 먹었어. 그리고 음료수도 먹었지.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커요. 근데 남길 수가 없는 거야, 이게 또. 괜히 남겼다고 얘기 들어가면 맛없어서 남겼나 이럴까봐. 또 지인이 하는 레스토랑이니까. 이악 물고 다 먹긴 했어. 이악 물고 다 먹었습니다. 아, 그리고 사진까지 이렇게 사진 찍었다는 거. 아, 요거 제가 선물 준비한 선물입니다. 예, 제가 또 승우아빠님 선물 사왔죠. 생색내는 겁니다. 예, 생색내는 겁니다. 예. 요거 아가 옷 2세트 사서 또 전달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나오는데 방송을 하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인사는 해야 될 것 같아서 가요 이러니까 단군님 벌써 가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왔어. 근데 보니까 1시간이야. 1시간 동안 먹었어. 그래서 막 얘기하고, 근데 와이프가 여기 컵이 이쁘다고 해가지고 컵 하나만 더 달라고. <laughs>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그 아까 그 기네슈랑 콜라보한 그 컵 있잖아. 와이프가 또 맥주컵 그런 거 되게 잘 모아가지고 하나 더 달라고 하니까 승우아빠님 못 찾더라고. 승우아빠님이 보니까 바지 사장 같아. 어디 있는지 모르더라고. 매니저님이 찾아주셨어. 근데 이제 인사하고 가려고 그러니까 승우아빠님 여기 마이크가 차 있는 거야. 마이크가 채워져 있는 거야. 다 들렸어. 씨, 방송으로 다 나갔어. 얘기하는 거.
벌써 가세요?
그리고 승우아빠님이 원래 계산하지 말고 가려고 했어. 왜냐면 승우아빠님이 초대를 해주신 거잖아. 마이야르가 생긴 지 되게 오래됐잖아. 꽤 됐잖아. 올해 초에 생기지 않았어요? 그때부터 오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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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내가 이제서야 간 거거든. 근데 승우아빠님 자기가 초대한 거니까 그냥 계산하지 말고 갈라 그랬는데, 그러면 또 내가 미안하니까, 왜냐면 나 늦게 오기도 했고, 그러면은 내가 시킨 건 내가 내고 드셔보시라고 준 연어 포케? 그거만 그러면 계산해서 빼달라 이러고, 나머지 그냥 저희가 주문한 거는 다 돈을 내고 왔는데, 문제는 내가 현금을 안 갖고 온 거야. 발렛비를 내야 되는데 현금을 안 갖고 온 거야. 그래가지고 승우아빠님한테 승우아빠님 발렛비 좀 내달라고. <laughs> 발렛비 좀 내주세요.
맛있게 드셨어요?
방송하셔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괜찮아요.
너무 맛있던데?
포케도 다 드셨어요? 생연어?
예, 예.
생연어 잘 안 드신다면서요?
제가 연어 안 좋아하는데 와이프가 다 먹었어요. 아, 파스타가 진짜 맛있네.
다행입니다. 파스타 맛있죠?
진짜 맛있네. 아, 그리고 감자튀김이 어떻게 너무 맛있는데?
네. 네. 감자튀김 맛있어요?
예.
제가 MT 가서 튀겨드릴게요. <laughs> 컵 하나요? 컵 하나 드려야죠. 어디다 보관하지? 매니저님! 저희 컵 하나 더 있어요?
기네스컵이요?
네.
아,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하나만 주세요. 돈 내고 가시려고요?
아, 내야죠.
안 돼요.
아, 됐어.
제가 강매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면.
아니, 그 뭐지?
음식을 계속 집어넣었다고요.
그 하나 더 주신 거 있잖아요.
그죠?
뭐지?
네. 연어 포케.
그거는 제가 선물로 받고, 그거는 제가 계산하고.
<laughs>
어때요? 이렇게 하죠? 아, 왜냐면 난, 아이,
아, 그냥 가시면 안 돼요? 발렛비나 내세요.
발렛비를 그럼 내주세요. <laughs> 계산할게요.
위에 우리 발렛비 카드도 되나요?
아니, 현금만 가능하고요.
현금만 가능해요? 발렛비 얼마죠?
하세요.
네?
얼마죠?
4,000원이고요. 시간에 따라서 다른.
4,000원.
아, 카드 설치해 주세요.
네. 그러게요. 왜지?
농담이 농담. 마이크가 지금 마이크 나가는 거야?
그럼요.
아, 마이크 나가고 있었어?
네.
아이씨. 별점 1.1점.
<laughs>
내가 먹은 거만 얘기할게. 연어 포케? 솔직히 나는 연어를 싫어해서 그냥 그랬다. 근데 와이프는 연어를 좋아하는데 와이프는 엄청 맛있게 다 먹었고 맛있었다고 했다. 팩트만 말하는 겁니다. 골뱅이 냉파스타 개맛있다. 진짜 딱 내 입맛. 비빔면 같은 느낌. 근데 그 튀김하고 골뱅이하고 이 비빔면을 같이 먹으니까 미쳤다. 마이야르 스테이크, 고기, 그 지방의 고소함과 고기의 담백함이 잘 어우러져서 맛있다. 소스 진짜 대박이다. 감자튀김 개맛있다. 그리고 식당 전체적인 분위기 개방감 있게 인테리어 잘 해놨고 널찍널찍해서 좋다. 그러니까 사람이 꽉꽉 차도 답답함이 안 느껴져요. 테이블이 널찍널찍하게 있어가지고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사람이 꽉 차 있음에도 불구하고 답답함이 하나도 안 느껴져. 나 그게 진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식당 가운데 이렇게 승우 아빠님이 요리하는 모습이 계속 나와. 방송에 나오더라고. 가격은 얼마인지 모르겠어. 내가 계산서를 안 봤거든. 연어 포케가 25,000원, 통골뱅이 냉파스타가 26,000원, 그다음에 마이야르 스테이크가 37,000원, 모히또가 13,000원, 기네스 얼마인지 모르겠고. 솔직히 말하면 그냥 일반적인 음식점이라고 생각하면 냉정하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죠. 그리고 어쨌든 승우아빠라는 네임드잖아. 어찌 보면은 셰프 중에서도 굉장한 네임드 셰프잖아. 그리고 압구정에 있고, 그런 거 생각하면 합리적인 가격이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거 다 빼고 그냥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냥 뭐 그냥 국밥 먹듯이 갈 만한 레스토랑은 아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그럴 리 없겠지만 연애를 혹시라도 하고, 뭐 그럴 리 없겠지만 연애를 하고 계신다면은 예약해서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랑 같이 가면은 뭐 그럴 리 없겠지만 충분히 만족할 만한, 예, 그런 레스토랑이고, 뭐 그럴 리 없겠지만 만약에 이거 우리 집 근처에 있었으면은 자주 갈 것 같아요. 냉파스타 내 스타일이었고 너무 맛있었어. 뭐 그럴 리 없겠지만 비싼 레스토랑도 많이 가봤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 송도에서도 사실 저 프랑스 요리집 뭐 가봤는데 이것보다 훨씬 비쌌거든. 요만한 스테이크인데 막 훨씬 비쌌거든.
그리고 점원들이 다 되게 인상적인 게 서빙하시는 분들이나 여기 일하시는 직원분들이 이거 할 때마다 다 설명해줘. 이건 어떻게 드시고 이거 어떻게 드시고 이거 어떻게 드셔야 되고 막 다 설명해주고, 내가 뭐 이렇게 어떻게 하지 않아도 알아서 와서 막 다 도와. 진짜 친절해. 나 이거 약간 좀 직원이란 느낌보다는 확실히 사명감을 갖고 일하시다는 느낌이 들었어. 매니저님도 엄청 친절하시고, 그리고 나오는 시간도 대기하는 시간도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요. 요리되는데 스테이크만 조금 시간이 걸렸고, 이게 일부러 늦게 나온 거, 일부러 약간 내가 먹는 시간에 맞춰 나온 건가? 스테이크 굽는 것 때문에 약간 그게 후에 나왔고, 나머지는 뭐 되게 빨리빨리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승우아빠님 일하시는 것도 보고 확실히 성공하는 사람은 다 이유가 있다. 영태형은 아직 안 오셨대. 영태형은 그때 오픈했을 때 화환을 보내셨는데 정작 오신 적은 없으셔가지고. 근데 영태형이 가기엔 좀 머나먼 길이긴 하네요. 영태형님이 가시기에는 영태형 또 워낙 안 나오시니까.
근데 너무 머네요, 인천에서.
송도 좀 하나 내주세요. 송도 좀 하나 내.
송도점?
예.
알겠습니다.
송도점에 오세요.
네.
저도 제 송도 가겠습니다.
매니저님 오시고.
무슨 소리예요? 하지 마요.
네, 여자친구가 거기 있어가지고 저
뭔
아, 그래요?
결혼하려고
아, 분점으로 오시고 송도 좀 합시다.
소리 하는 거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신혼집을 그쪽으로 잡을게요.
제가 홍보 확실하게 해드릴게요.
안 돼. 홍보를 해드린다고요?
예.
풍월량님 오시는 거예요, 같이?
아, 풍형도 내가 데리고 갈게.
아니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아, 책임지고 내가 풍형 데리고 갈게.
이쪽. 제발 이쪽으로 오세요.
풍형은 안 와봤네.
네? 안 오셨어요. 화한만 왔어요.
네, 풍형 한번 데리고 올게요.
알겠습니다.
언제 데리고 올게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아, 하세요.
네.
진짜 바쁘세요.
네.